여러분, 애드벌룬 한 번씩 좀 부탁드릴게요. 저는 애드벌룬이라도 좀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노인님이 백 개 너무 감사합니다.
반구독번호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먹고 떨어지라고?
사랑해요.
예, 떨어질게요.
먹고 떨어져.
아, 떨어진다.
아,
아이고.
뭔데?
백 개 감사합니다.
와, 김성대 대 김민철, 김민철 대 김성대.
아, 감사합니다. 백 개 감사합니다.
과연.
과연, 자, 우선 자리는 김성대가
최종전 대결 글라디에이터 시작됐습니다. 에메랄드 색깔 저그의 김민철이에요.
부스터, 아, 근데 서치가 더 중요하잖아. 서치 김민철이 먹었어요.
왼쪽은 김민철 선수고요.
서치를 김민철이 먹었어요.
파란색은 김성대 선수입니다.
부스터는 다섯인데,
일곱 시 다섯 시 위치에 있는 두 선수예요. 동족전 저그 대 저그전
와, 우선 C는 김민철을
나는
근데,
선택했어요.
사랑이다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김민철 오른쪽으로 가네요.
서치는 김민철이 좋은데, 이 맵이
사랑해요.
뭐요?
김성대 선수 위쪽으로 갑니다.
어차피 십이합 잘 안 하는 맵이에요.
음.
글래디는 거의 다 구풀, 그러니까 구가스든 구풀이든 구오버풀이든 약간,
서로 엇갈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무대에서의 그 압박감을 김민철 선수가 이겨내고 패전을 통해서 조기석을 꺾고 올라왔거든요.
어?
어, 구드론 출발 많이 하는 맵이거든요.
반대로 김성대 선수는 이 승부전에서 변현제 선수의 성적이 무너지고 이번 경기 기다렸어요.
그러니까 여기 이 맵은 십이합이랑 십이풀을 잘 안 해요, 저그들이.
빌드 간의 싸움도 중요하지만 overlord 첫 번째, 아, 첫 번째 overlord 정찰 방향 싸움도 아주 중요한데, 아, 일단은 김민철 선수 쪽에게 아,
그래서 이제 초반 싸움이 진짜 중요합니다.
자, 처음 빌드, 과연.
우선순위가
먼저 보면서 좀 맞춰나갈 수 있는 그
자, 맨, 맨 밑에서 두 번째
그래서
기회를 일단
거
빌드가 어,
overlord 방향으로
부스터입니다, 저거.
네.
좀 얻어냈죠.
예,
역시 여기도 지금 오,
어, 구드론!
아, larva를 바꾼다는 건
일단 여기는 오버 안 찍고
김성대 구드론!
힘들거든요.
김민철 오버 찍었고.
김민철은 오버는 찍었어요.
여기는 바로 들어가고,
우풀.
이게 내가 봤을 때 민철이가 원서치인 게
음.
자, 이후에
확실히 좋다는데.
음.
자, spawning pool
민철이 십이 퍼센트 하겠다.
왜냐면 어차피,
끝나요.
네.
어차피 이 맵은 십, 아니, 이 맵 십구 잘 안 하는데?
여기서 맞춤 형태의 빌드라면은 십이 풀이거든요.
그렇죠.
네, 여기서
네.
설마 십이합 하진 않겠지?
앞마당이 아니라 한 십이 분 정도 해서 안정적으로 플레이를 하기 시작하면 이후에 더
십이 합 하면 끝이야, 형들. 십이 합, 십이 합 하면 완, 그냥 끝, 끝나는 거야. 김민철 지는 거야.
근데 이 맵은,
나을 수 있고요.
어?
이 맵은 거의 구드론 많이 하던데?
그런데 자, 돈이 자,
와! 김성대가 올라가네요!
자, 여기서
와, 십이합을 한다.
와! 김성대가 올라가네요.
어, 어, 이게 골치 아픈 거거든요.
김성대가.
확인하게
네,
네.
되면 이거 거의 뭐
김민철이 떨어지고,
이거는 대박이다.
쪽에서 그냥 끝나버리고요.
이거 끝났어요.
아, 뭔지 알 것 같아.
어.
네, 상대가 위치를 빠르게 찾지 못했다라는 점 때문에 만약에 가로 방향으로 안 뛰고 후방 방향으로 뛰게 되면 그만큼 시간이 지체가 되는
그러니까 십이합을 한 거 약간 심리전이야. 이 맵에서 구드론 많이 해서 뭐하냐. 저그들이 선가스를 많이 해.
음.
거라서 이후에 수비 양상을
예,
선가스를 많이 해서
고민을 해야 되는데 일단 앞마당을 가져갔기 때문에 저글링이 지금 찍히는 과정에서 어,
막을 수 없어요, 이거, 여러분들. 왜냐면 부스터잖아. 역부스터잖아. 만약에 반대면은
약간 구,
overlord가 발견됐다면은 이후에 이제 본진화 쪽으로 들어와서
모르겠는데 안 돼, 이거는.
약간
못 막아.
경기가 끝나는 상황도 많이 나옵니다.
선가스 같은 거 좀 생각해서 이렇게 한 것
어, 어.
맞췄어요. overlord 이제
같은데.
음.
맞춥니다.
여기서 서로의 그 위치를
어, 예.
아, 이거 끝났어요.
슬쩍 확인해야죠.
아, 진짜 끝났어요, 여러분들.
네. 뛰쳐나가는 거.
부스터 구드로는 못 막아.
그래서 저글링
저그 유저 프로게이머잖아.
네.
저그 프로게이머잖아. 더 빠르고 더 강력해요.
들어와서 지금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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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글링 달리는 거 봤어요. 네.
아, 야, 성대가 올라갔다,
예, 초반 빌드 확인.
Overlord가 이제 슬쩍 눈에
그래도.
아, 성대가 이겼어. 이거 overlord도,
보이니까 마치 다른 데로 온 것처럼 슬쩍 위치를 바꾸려고
근데 아직 더 보,
아, 볼 필요도 없는 게,
했습니다만은 그것도 아니고 저글링 뛰는 거 확인했습니다.
보긴 해야 돼요. 야, 앞마당 취소하고 일단 운영 가니까, 운영 가서 뭐, 변,
이거 거의 뭐 드론이
음, 아, 근데 요거는 이제 뭐,
변수는 있긴 하겠죠.
예, 진짜 제 역할을 해줘야 되거든요.
하, 솔직히 많이 힘들죠.
그렇죠?
팔, 칠 대 삼, 팔 대 이까지.
거의 뭐 보통 때의 두세 배 정도의 그런
많이 힘들죠. 예.
음,
어, 일만 할 것이 아니라
최소,
거기다가 바로 선lair
잘해야 될
최소 뭐 칠 대 삼.
찍어버리네.
네.
드론이 저 드론이 돼야 됩니다.
Lair 찍었네요.
저글링이 뛰니까 되게 좋아하시죠?
칠 대 삼. 어, 링이 그리고 아예 그냥 숨도 안 쉬고 바로
예. 자, 이 앞마당에서
어, overlord를 박이, 봤기 때문에, 저저전이 이런 거야.
뛰어갖고, 고민도 안 하고.
준비하고 있고.
김민철 입장에서는 변현제가 차라리 더 좋았는데,
자, 먼저 들어가면서 앞마당 취소하지 만들었어요.
예.
들어 돌려주고요.
와,
이제 지금 완성이 되는 타이밍에
일단 뭐 앞마당 취소시키고, 뭐 본진,
피해를 좀 최소화해야 되고, 자, 여기는 sunken이 완성됐습니다.
예.
야,
네.
지금 당장에 뭐 그냥 저거 앞마당을 어떻게든 꾸역꾸역 지켜내려다가 그냥 hatchery 아, 파괴되고 그냥 끝나버리는 경기들이 많았는데 그냥 한번 참아 참습니다.
그나마, 그러니까 저, 저 링이 해처리를 못 때리느라고 드론 견제를 못해서, 뭐, 김민철 입장에서 불리하게 어쨌든 운영을
네, 접었죠? 바로 취소.
지금 입구 쪽 막아놓으면서 본인은
따라가는데, 이게 가스 차이가 나서 굉장히
음,
안쪽에서 뭐 드론 하나씩 추가해가면서 아, 테크 싸움으로 이젠 넘어가겠다라는 계획이고, hatchery가 트윈 hatchery고요.
힘들죠. 가스 차이 나고, 이거 성대가 지금 생각이 있으면은 발업도 취소한 것 같은데,
선택된 hatchery는.
어, 성대가 이러고 그냥 앞마당 지으면 돼요.
결국은 저 앞마당을
앞마당.
그러니까 발업을
어떻게든 지키려다가 아, 꾸역꾸역
세워놓고.
취소했으려나? 취소한 것 같은데,
막아내려다가 지면 그 선수
어, 취소했네. 바로 안 되잖아.
링 발업 안 돼 있네.
어.
아, 이게 취소하더라도 막기 힘들기 때문에 그런 것
그러니까 발업이 취소돼도 저 언덕을 잡고 있으면 어차피
음, 음,
아니겠습니까?
발업 안 해도 못, 올- 못 올라오거든.
입구 막아 두 번 이후에 다음 작전 좀 이어나가고
음,
그러면은 이제
있어요.
예.
lair tech 완성됐고, 자, 바로 추가 건설까지 올리고 있습니다.
무탈 가고 spire 가서 무탈 가면서 천천히 앞마당 지으면 그냥 자기는 가만히 있으면 이기는 게임 되는 거죠.
가스량에서 조금 더 앞설 수밖에 없는 김성대 선수이고
음.
왜냐면
아, 근데 이거, 어,
또 빠르죠.
성대가 또 예, 예선에서 저저 많이 했거든. 난 또 성대
저글링으로 입구를
어,
예선전 구경도 좀
막아두고 있고,
네.
했었는데 저그 대
하나 좀 여기서 나이스
네.
저그전 많이 해서 많이 이겼어요.
저글링의 숫자 자체를 눈으로 좀 확인을 하고 어, 어느 정도 이제 숫자를 맞춰야
막 어, 유진우 뭐 이런 친구들,
어,
되나 아, 이런 걸 지금 확인하기 위해서 저글링 하나가 들어가서 슬쩍 모습을
어 허유 막 이런, 아, 허유 뭐 했나 아무튼 뭐 그런 저그
어,
보여줬고, 그러니까 이제 도착을 했기 때문에 상대방의 테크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눈으로 이제 확인을 할 수 있죠.
유저들하고도 많이 했기 때문에 감각이 있습니다. 감각이.
와.
네, spire 차이는 납니다.
네.
이제 올렸고요.
네. 여기서 저글링을 확 이제 그러니까 mutalisk를 쓰는 것이 아니라 scourge를 우선적으로 뽑아가면서 상대방의 제압해놓고 저글링으로 아, 밀고 들어가는 이런 형태의 공격 패턴도 나올 수가 있고요.
제동이 형도 이런 상황은 좀 빡세죠. 어.
제동이 형.
김민철 선수 입장에서는.
음, 어제 가스 차이가 지금 딱 드- 드러나는 것 같은데, 가스 이백오십 차이 나는데 딱?
여기서의 대치 상황에 계속 어!
형들?
그러니까 이거는 민철이가
어!
아, 민철이가 바로,
가스 차이를
아,
배려, 배, 아, 그러니까 원래 백오십 차이 나는데, 바로 찍었네.
저글링을
백도 써, 썼네요.
어, 어,
자, 두드리면서 이게 빈틈을 좀 만들어냈고 그 타이밍 좀 이용해서
예.
정원이 두 마리?
지금 larva를 좀 또 줄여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어우 링, 야, 근데 민철이 링 움직임 좋다.
어, 근데 링 잘 빠져나갔다.
자, 일단 그 완성될 때,
이거 약간 저글링으로 변수
네.
자, 어,
만들 수도 있지 않나? 김민철이?
완성될 때쯤 scourge 찍으면서 저글링으로 일단 돌파를 해서 상대가 앞마당을 지금 하고 있으니까 양쪽 모두를
아, 근데 성대가 언덕에서는 잘 싸우고 있거든?
어?
예,
흔들겠다라는
설마
어, 야, 링 잘
생각인데
뭐, 뭐 저글링
싸웠고요. 어, 근데
이런 플레이 진짜
두 마리?
본진 드론
잘하거든요.
예.
잡히면,
지금 larva를 아껴야 되는 그런 타이밍에
아, 근데 안 잡혔어. 아직 안 잡혔어.
어우, 야, 이거 잘, 잘
저글링이 와서요.
네.
막네.
아, 저글링을 찍을 수가 없었죠.
어, 근데 입구 뚫렸거든요, 이제?
그렇죠. Spire 완성되는 타이밍에 모두 다 지금은 저글링으로 바꿨죠.
아니야, 아니야. 어차피 무탈 찍혀갖고,
저글링 우선적으로 예, 지금 달리고 있죠.
아, 내가 봤을 때 이 게임이 역전이 아예 뭐 백 퍼센트 안 나오는 게임은 아닌 것 같아,
김민철이 지금 어, 앞서는 것은
음,
아직은.
저글링 숫자 또 hatchery 두 아, 먼저 완성됐다는 건데, 자, 이게 활용, 자,
그렇죠.
그러니까 김성대가
활용하기가 좀 쉽지 않죠?
오.
오!
활용하려면은 저글링을 계속해서 앞마당과 본진 쪽으로 들여보내면서 뭔가 뮤탈리스크가 한 군데에서 수비 못하도록.
실수를 하면 지금 질 수도 있어. 이거 지금 드론도 잡힐지 안 잡힐지 아직 모르는 거예요.
야, 이거 때려놓은 거 찾는 겁니다.
저기 또 잡힐 수도 있고, 이거 봐, 지금 많이 때려서 잡는다.
아이고!
아,
잡혔네?
자, 그래도 지금 정리가 됐습니다.
예.
네.
자, 뮤탈리스크가 살짝 빠진 그 타이밍을 노려서 저글링을 아, 난입시킨다거나 해야 되는 건데, 이게 시간이 지나서 아, 흔들리지 않고 뮤탈리스크가 쌓이게 되면 스커지가 거의 무용지물 되는 그런 순간이 와서요.
이런 거 하나하나로 흔들릴 수가 있는 거예요. 아니, 뮤탈 컨트롤도 뮤탈이 좀 더 숫자는 많겠지만 만약에 컨 미스나서 뭐 스커지에 박힌다 그러면 모르는 거야 지금.
그렇죠. 이거 지금은 저글링이 희생을 감수하고라도 들어가는 거는 이 뮤탈이 떠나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지금은 들어가서 어, 지금은 상대방을 양쪽에서 지금 흔들려고 하고 있고요.
이게 지금 본진에 어거지로 넣은 게 후속 저글링으로 hatchery 치려고, 그렇죠? 이 양쪽에서 흔들려고 그러는 거거든요.
그쵸.
저글링이 빠르, 빠르니까.
네. 앞마당에서 가스통이 돌아가기 시작을 하면은 뮤탈, 그러니까 가스 차이가 나기 때문에 결국 공중전에서 지거든요.
이거 지금 엄청 빡세요. 김성대도 드론 또 잡히면 이거 돈이
어?
추가가 추가가 되면은 드론 하나 또 잡혔는데 굉장히 좋았습니다.
없거든요. 야, 드론 또 잡혔어. 아, 이거 진짜 몰라.
뮤탈을 따라가야 되는 이런 입장에서 김민철 선수는 계속해서 저글링을 많이, 많이 아니라 나갈 때쯤 보내고 나갈 때쯤 보내고 overlord 밑에서 시야에 저글링 이만큼 있다라는 거 보여주면서 나오지 못하도록 시간을
어, 나는 이거 그 뭐냐, 저글링이 한 번만 더 휘둘리면은 위험할 수도 있다고 보는데.
아, 그,
벌어야 될 필요가
아직은 그래도 성대가 좋아요.
음,
있습니다.
왜냐면은 뮤탈
예, 보통은
음.
숫자가 워낙에 많아서.
이런 저글링 압박이 없었다면은 아, 가스로라도 scourge를 뽑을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이었었거든요.
마, 확실히 많긴, 뮤탈이 확실히 많아요. 지금 인구수가 비슷해 보이는데, 저게 이제
네.
예, 근데 이 한마디로 이 어, 저글링으로 상대 뮤탈리스크를 강제로 예,
그, 민철이가 다 저글링 인구수라서,
그쵸.
컨트롤을 해주면서 네. 본인의 뮤탈리스크를 모았습니다.
와, 이거 지금 sunken을 박는다고?
그렇죠.
아니, 싸움 좀 오반데,
지금 오지 못하도록
아,
본진, 야, 본진에 저걸 왜 지어, 성대야.
여기서 순간에 꼬아놨거든요.
앞마당에 짓던가.
일단 뭐 상대방이 날아온다면 뮤탈리스크 그리고 이 scourge를
아니, sunken 박고 러쉬 간다 마인드인데, 이거는? 왜냐면 sunken은 러쉬 갈 거 아니면 박을 이유가
음,
통해서
없어요.
그렇지. 그,
앞마당 버리고 그냥 본진 쳐서 끝내겠다는
아, 좀 scourge를 최대한 효율적으로 사용해주면서 한 대 한
어, 근데 그 판단이 안 좋은
생각인가? sunken을,
마무리하는 아, 그런
게, spore 짓고 있어.
어.
형태로 지금 싸우는 것을 아, 보이는 겁니다.
spore 뒷방 운영이야, 지금 김민철.
그렇죠. 그리고 본진 한쪽이나 뭐 이런 쪽에 수비를 좀 강화하면서 드론이
그러니까요. 지금은 성대는 앞마당을 먹었기 때문에 절대, 어,
음.
부족한 부분들을 계속해서 자극하면서
sunken을,
아이, sunken 존나 에바지.
뭔가 자신을 가난하게 만들어놓고 뮤탈을 따라오려고
저걸 왜 지었어? 안 갈 거면.
아, 이거 좀 에바예요.
하는 상대방의 좀 대응을
갈
어, 썬,
해보겠다라는 거예요.
거면 지금 바로 갔어야지.
그리고 가스 차이를 벌이면서 벌리면서 어 이제 scourge 다수로
왜냐면 이제는 가면은 spore 박혀서, 이건 spore 박혀서 가는
어, 안 돼. 어, 가면 안 돼.
상대방의 뮤탈스를
가면 지는 거예요.
상황이에요.
보겠다 이 생각이거든요.
어, 근데 민철이가 먼저 친다고?
그러니까 김민철,
에바지?
자, 여기서 살짝 맞닥뜨렸습니다.
네.
네, 김민철도,
아무리 뮤탈컨이 좋아도 에바죠?
뮤탈리스크는 주력이라기보다는 시선을 끌어놓고 저글링으로 들어가서 아, 상대방을 케어하겠다라는 생각인데 멀리 나가면 안 됩니다.
김민철도 판단 좋은 게 상대 본진에 sunken 박는 거 보고 spore 또 따라 박은 거거든?
앞마당과 그다음에 본진 주변에서 계속해서 잃었었던 병력을 유지하고 앞마당 쪽을 아, 가스를 가스를 아, 앞마당 쪽에서 돌리려면은 병력이 멀리 나가서는 안 돼요.
어, 민철이가 그냥 져야 되는데 왜 이렇게 이상하냐, 게임? 김성대 입장에서 존나 쪼달리는데? 아!
자, 중간에 scourge 한꺼번에 사라졌고요.
예, 저 인구수가 거의 비슷하긴 하지만 지금은 저글링이 포함된 김민철 선수라서
어, 자, 잘 박히긴 했는데.
그렇죠.
근데 이제 이걸 따라가면 앞마당 hatchery
아, 뒷방한다!
예.
깨져.
예, 역에서 이렇게 치고 빠지고 조금 줄어들었기 때문에 퇴각을 안전하게 하고 앞마당에는
와, 민철이 움직임 너무 좋다! 와!
중요한 건 민철이도 이 뮤탈 잡히면은 게임 힘들어요.
저글링으로 상대방이 어,
앞마당 해.
와, 민철이 움직임이 너무 좋아!
못하도록 앞마당 빠지고 버티고 지금은
미쳤어, 이 새끼! 뭐야!
아, 상대
생명입니다.
개소름이야!
hatchery.
가만히 내버려두면 앞마당 가스 먹게 되고 결국 지게 된단 말이에요.
어, 근데 김민철이 앞마당 hatchery ling으로 깨려는 게
어, 내, 아!
뒤잡혀요.
너무 좋거든?
네.
자, 준비를 해주면서 자, 김민철
아니, 뒷공문이 잡혔어! 뒷공문이 잡혔어, 잠시만.
근데 이거 뮤탈이 다 죽으면
선수는 이득을 봐야 됩니다.
아, 결국에 저, 아,
결국엔 불리한 거는 김민철이 김민철이
아, 잘
민철이 망했다.
하거든요. 이것만 지금 멀티를
이러면 민철이
아,
아, 되면은 이후에 뮤탈 싸움에서는 보통을 한번 쓸 수 있기 때문에 유리한데,
망했다. 너무 많이 잡혔다. 제일 중요한 건 뮤탈이거든. 앞마당 hatchery가 날라가든 안 날라가든.
근데 앞마당 hatchery,
hatchery
자, 김성대
안 날라갔는데 또 hatchery까지도.
앞마당 hatchery.
있어요.
네, 깨지지 않았습니다.
와, 해...
아, 이거 요거를 지금 못 깨면
깨지만 않게 되면 어쨌든 상대방의 mutalisk 잡히는 상태라서요.
아,
그렇죠.
예. 자, 이제 아, 조금만 더 버티게 되면 오히려
이게 왜냐면 김민철도
어.
예, 병력이 적은 김민철 선수가 공격적으로
spore랑 챔버를 짓고 온 거라서
와, 그나마, 아,
임해줘야
그렇게
이게,
됩니다.
네.
유효하지가 않은 상황인데, 아, 드론이 근데 많이 없거든.
어. 이거 뒷공문이 안 잡혔으면 몰랐어. 안 잡혔으면.
완성되어 있는 상황이 mutalisk 계속 늘어나죠.
그럼 저글링도 뺐겠지.
네, 앞마당 쪽에서
예, 조금씩 가스 채취가 돼요.
어, 그러니까 김민철 생각은 뮤탈로 뮤탈 오게 하고 링으로 앞마당 hatchery 깨면서 뮤탈이 살아 돌아와서
예, 본인이 잡은 만큼의 병력 잡은 만큼의 드론을 또 충원을 아, 하면서 상대방이 hatchery를 계속 테러하려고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이제 역전을 하는 그림 맞는 것 같은데, 이거는 김성대가 어, 뮤탈
노리고 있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저글링이 도착하는
와.
잘 따라갔죠.
만들어주고 드론 충원하는
뮤탈 잘
어, 요거는 이제
성공을 했습니다.
따라가서 뮤탈을 잡.
네.
힘들다. 성대가 뒷공문이 잘 잡았어요.
방어타워 공사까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서두르죠. 계속 이제
뒷공문이 못 잡았으면 몰랐겠는데,
hatchery도 어, hatchery도 지금 지켜서
서둘러야 됩니다. mutalisk로 본진 안쪽으로 상대방을 끌어들이고 저글링으로 앞마당 아까 때리던 거 마저 때리는 이런 방법을 좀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김성대가 움직이질 않고 있으니까 병력을
와, 근데 이거 진짜 서로 엄청
네.
계속해서 틈을 만들기가 조금 어려워 보이긴
타이트한 상황에서
예.
하는데요.
전면전은 사실상 불가능하고 저 뮤탈로 상대방 뮤탈의 뒤가 안 잡히는 선에서 시선을 붙들어주고.
자, 앞마당 hatchery,
결국에 와서 깨긴 깬다.
야, 이거 앞마당, 앞마당
와.
hatchery, 앞마당 hatchery 깰 수 있어요.
깨긴 깨는데?
깰 수 있어요.
깨요, 깨요, 이거 깨요, 깨요.
깰 수 있습니다.
sunken도 없고.
아, 깼어요. 어?
결국에 깨긴 깨네 와서. 와, 대단하다.
자, 깼습니다.
근데 깨지면은 뭐 좀 반전이 있나?
결국 본진 안쪽으로 mutalisk 들여보내면서 어, hatchery 깨는 데는 성공을 했고
근데 반전 없을 것 같은데, 딱히. 어차피 그냥 삼백 원 모아서
네.
앞마당을 지키기 위해서 sunken colony 하나까지 설치를 했는데 워낙 많이 두들겨 맞았기 때문에 결국 상대방에게 테러를 당해서
지면 되지 않나? 공중이 너무 많이 차이 나니까. 공중이 이제 역전이 안 되잖아, 아예.
근데 내가 봤을 때
깨졌습니다.
네. hatchery 하나 지금 파괴됐고.
그래도 이거 spore가 있으니까 뭔가
자, 그렇다면 이제 앞마당 쪽에서 가스 채취가 좀 안 되죠.
예.
민철이도 앞마당 hatchery 깨갖고
앞마당의 가스 채취를 막았지만
아, 아니, 성대가 드론, 아니,
괜찮아진 거 아닌가?
그동안에 있어서 이 공중전의 그 가스 소모량, 어, 김민철 선수가 지금 공중에서 꽤 잡혀, 잡힌 상태라서 같이 먹어서는 다 잡을 수가 없어요.
성대가 드론이 좀 없어야 되는데, 드론이 너무 많아. 민철이보다 드론이 더 많아. 앞마당 hatchery 좀 삼백 원 금방 모이거든요?
네. 그렇다고 여기서 뭐 추가 확장이 아직 가져가지도 못했고.
성대가 드론 잘 채웠네.
음, 드론이 많긴 하다.
자, 본진 안쪽에서 본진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네, 드론은 거의 이제 본진 안쪽에서는 비슷한 그리고 이제 김성대 선수가 하나가 많은 이런 상황이고요.
근데 뭐랄까 이거 나는 이러면 민철이 입장에서 드론 짠 다음에 민철이 뭐 해야 되냐.
다른 게 있는 이
hatchery를 멀리 지금 열한 시 같은 데 펴야
그렇지.
제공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돼.
다른,
앞마당을 피면 안 되고
떠나서 몸으로
다른 데 지어야지. 라바 많은 거 이용해야죠.
김민철은
더 아, 인구수에는 영향을 주려고 좀 걸렸죠.
그렇게 하네. 근데 봤어, scourge는 또.
멀리 다 피고 운영전 가야 돼요.
나가다가. 네. 네.
지금 운영, 김민철 운영 되게
그 와중에
어, 하나 또 와서 짓는 타이밍 보죠.
좋긴 하거든요. 계속
네.
네.
뒷방 가면서.
자, 조금 더 어, 풀었다고 해서 그
음. 아홉 시에 필라 그러네. 그러니까 어디든
왜냐면,
효과가 없을 겁니다.
몰래 핀 다음에,
김민철 선수는.
네. 본진 안쪽에서
그, spore를 어떻게든 하나
음.
해가면서 몰래 지금은 다른 곳에 가서 hatchery를 피면서 상대가
박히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김민철이 spore가 있기 때문에 성, 김성대도 이거 그냥 러쉬를 가면은 막히기 때문에, 어, 오히려
아, 이쪽을 체크하지 못했을 때 two가스를 활용할 수 있게끔 상황을 만들겠다. 이 생각인데요. 김민철 선수는 앞마당을 scourge로 계속해서 보고 있기 때문에
네.
그러게, 나도
그 민철이가
해야
민철이가 그냥, 부...
삼 삼
됩니다.
음.
삼 만 지어지면은
좀 다시 hatchery 공사 올리고 있죠.
네.
느낌 괜찮은 거 아닌가?
플랫폼이 완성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저글링 밖에 있어가지고, 저거, 저글링 한 부대로 저거 계속 시선 끌면서.
다시 한번 테러하기 위해서 열두 시에 병력이 모여있네요.
공중은 이미
만약에 뮤탈이 날라오면,
저 이거 앞마당을 못,
확장이라서 scourge를
멀티 깨러 오면은,
그치.
자유롭게 아, 정찰용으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저글링으로 그걸 요격하면 되고, 앞마당 들어가서 역으로.
저글링의 위치 또 몰래 확장 아, 이런 부분들을 어, 확인해 주면서 아, 이게 mutalisk가 전부 날아갔는데 뭐 빈집을 당한다거나 이런 사건들만 없으면 됩니다.
본진은 지금 spore가 있어서 약간 spore발로 버틸 수가 있고, 또 김성대 앞마당 hatchery 깨졌기 때문에 one가스 대 one가스.
네. 방어타워 하나 끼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본진 안쪽으로 들어오지 말라라는 사인을 주고 본진 안쪽까지 멀리 예, 공격으로 오니까 저글링이
어, 이거 성대도 뮤탈이 빼야 돼. 앞마당에 sunken 하나밖에 없어서.
그쵸.
야, 민철이는
뒤쪽으로
아,
뭔데 지가
내려오면서
무탈
가냐?
네.
mutalisk로 그냥 시간을 끌어주고 본진 안쪽에서 수비한다 생각하고
scourge라도 아껴야지. 어, 얘 자신감이 너무
빼야
저글링으로는 앞마당
좋아, 민철이.
돼.
테러.
저는 또 가요, 또 가요, 또 가요.
네.
이게 무탈 위치가 걸리면 바로 빼야 돼요, 김민철은.
자, hatchery 짓고 있는데 mutalisk가 그
아니, 그 김성대는.
뭐야?
근방에 있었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한다고?
아, 이거.
저글링.
일단은 쫓아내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아우!
아, 여기서 또 민철이가 실수를
네,
또
해버리네.
안 잡히는
또
이렇게
여덟 개.
음, 아니, 이거 솔직히
할 필요가 없었는데, 어.
사이로 이게 잡혀버리면서 또 엄청난 피해.
아, 뒤통수!
김민철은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되거든요, 스포 위에서.
어, 여기서 민철이가 실수를 하네.
네.
또 큰 실수를 하네.
옵션에 잡혔어요.
아, 이게 또 저글링들이,
네,
역전 가능성이 있었는데.
저글링들이 소비가 됐기 때문에 뒤통수 맞으면서 뒤로 돌아올 수밖에
예.
아, 게임, 게임 끝나겠다.
없었고, 똥꼬링 테러!
뚫어버려, 뚫어버려, 뚫어버리네요.
어,
네.
김성대!
아,
자,
실수했어.
신났죠, 김성대.
mutalisk가,
와, 이 저저전에서
아, 게임 끝났다. 아, 성대가 올라갔다.
자, mutalisk 차이가 좀 나기
와.
음.
시작을 했었고, 펼쳐졌습니다.
네, 펼쳐서 자, 김민철 잡아냅니까? 이번에 들어가서
자, 또 콜로니가 없기 때문에,
와, 이거 삼 회까지 기다리고 어떻게든
어, 이거 좀 가,
하죠.
버텼으면
그러게.
올라왔을 텐데, 지지.
김성대가 해냅니다.
아, 성대
와, 아니,
에이에스엘 최초
잘했다.
성대가 뒷공문이를 잘, 똥꼬를 잘 알네.
올라와서 김민철 선수 잡아내고 십육 강 진출을
뭐라고요?
어?
확정짓습니다.
네, 정말 주목을 많이 받았었던 김민철 선수를 상대로
와, 근데 성대 잘했다. 솔직히 이거는 구드론 대
어,
김성대 선수가 에이에스엘 첫 진출에서 어, 로얄 로드의 가능성을 이어갑니다.
십이합이라 정말 빌드에서는 앞섰지만 이 김민철의 저글링 움직임이 너무 좋아서
네. 자, 이번 시즌 처음으로
음.
역전이 나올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에이에스엘 올라와서 가장 강력하고 좀 어려운 상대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 김민철 선수
와, 근데 무탈이,
와.
잡아냈어요.
아, 무탈이 너무 많이 죽었어요.
네, 진짜 저저전이 모릅니다.
김민철 좀 무리했어요.
아, 저는 아, 최약체로도 예, 불렸던 김성대 선수가 그 강자로 예, 여겨졌던 김민철 선수를 저저전에서 이렇게 아,
그러게 이영호를 이길 수 있는 사람 한 명이 없어지네요.
와, 근데
꺾어내네요.
어,
네.
김민철이 이십사 강 탈락?
잡아내면서 십육 강에 올라가고 이번 시즌 다크호스로 이름을 올려놓고 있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주인공 김성대 선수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와, 이거는 솔직히 성대가 너무 셌다. 근데 약간 이게 민철이 입장에서 성대가 너무 까다로웠다.
에이에스엘 시즌 파이브 이십사 강 이 조 경기 함께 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십육 강 진출을 확정지은 김성대 선수와 함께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사 년여 만에 방송 경기였거든요. 와, 이렇게 또 에이에스엘 첫 진출 만에 또 본선 십육 강에 진출하신 소감은 어떠세요?
민철 기석 예상했는데 현재 성대 올라갔네요.
우선 옛날에 현역 때는 긴장을 엄청 많이 하는 편이었는데 오히려 그때보단 전혀 긴장은 안 되더라고요.
오늘 다 털렸네.
근데 승자전 때 솔직히 좀 많이 유리한 경기였는데 실수해가지고 질럿에 털리고 좀 많이 좀 기분이 안 좋았는데 그래도 올라가서 다행인 것 같아요.
네. 이 변형태 선수와의 승자조 경기에서 질럿에 많이 휘둘리셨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좀 예상치 못한 공격이었나요?
아니요, 처음에 질럿 찌르기를 너무 잘 막아가지고 상황이 진짜 많이 좋았는데 이제 삼, 삼멀티 쪽에 sunken 쪽 심시티를 해놨는데 그게 너무 자연스럽게 다 들어와가지고 조금이라도 제가 링 한 개라도 세워놨으면 꼼꼼히 했으면은
어, 많이 좋았네.
네.
뚫릴 일은 아니었는데 그래가지고 너무 아쉬웠어요.
이 마지막 경기 저저전에서는 사실 변수가 굉장히 많잖아요.
음,
근데 이 김민철 선수 이 빠른 앞마당까지 정확하게 좀 예측을 하시면서 경기를 풀어 나가시더라고요.
아, 우선 솔직히 처음에 경기 이제 주- 민철이 형 기다릴 때 왠지 민철이 형이 저한테 십이 합을 할 거는 같았어요. 근데 서치를 먹혀가지고 지면 안 되는 게임이었는데 이제 여러 판단 실수도 많이 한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앞마당 깨지고도 힘들었는데 이제 민철이 형이 한 번 더 뮤탈을 와가지고 죽어주는 바람에 마지막에 끝났는데 만약에 안 그랬으면 경기 다시 힘들어졌을 것 같아요.
말 잘하네, 성대가.
음, 오늘 김성대 선수가 예상한 대로 경기가 순조롭게 잘 풀려간 것 같은데 많은 분들은 이십사 강에서 화려했던 defiler를 좀 못 본 게 내심 아쉬울 것 같아요.
아, 십이 합 할 것 같았다고?
십육 강에서도 볼 수 있을까요?
우선 테란이 거의 없어가지고 테란전에서는 힘들 것 같은데 이제 토스전에서도 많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우선 오늘 개인적으로 무조건 이 승 진출을 하려고 했거든요.
pylon.
그래서 민철이 형도 민철이 형이 그리고 저그 중에서 지금 거의 제일 잘하고 해서 같이 올라가고 싶었는데 뭔가 제가 저그 대 저그로 떨어뜨린 것 같아서 좀 그렇고 그냥 십육 강에서 좋은 경기 하고 싶습니다.
네. 네.
<laughs>
십육 강에서 혹시 꼭 만나고 싶은 선수가 있다면 또 이번에 처음 에이에스엘 진출이시니까 많은 분들이 좀 주목하고 있을 것 같거든요.
저저로 떨궜대. 그냥 잘하는 저그를.
선수 있으세요?
지금 솔직히 막 만나고 싶은 선수는 없고 솔직히 영호랑은 좀 높은 데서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은 있긴 한데
개웃겨.
이영호조의 김성대랑 한두열 확정이다, 우선.
뭐 평소에 십육 강에서도 해가지고 많이 지고 해가지고 영호 같은 경우는 높은 곳에서 뭐
어쩔 수 없다, 이거.
뭘 확정이야.
그런 꿈은 있는데 막
두 명 배치할 수,
성대는 안 뽑을걸요?
십육 강에서 만나고 싶은 선수는 없는 것 같아요.
두 명 배치할 수 있기 때문에.
자, 로얄 로더의 가능성을
아, 아, 그러네.
근데 성대는 안 뽑지.
아,
남겨뒀다고 또
나,
성대 안 뽑는다. 같은 팀.
중계에서도 말씀을 하셨습니다.
일단 나, 일단 나를 뽑겠지.
김성대 선수 마지막으로 임하는 각오까지 들어볼게요.
예똥료라서 안 뽑는다. 영호, 그러, 어, 영호 안 뽑는다. 영호 또 착해가지고 안 뽑아.
우선 뭐 게임 뭐 한 지가 너무 오래돼서 로얄
아니,
한두열은 확정이야, 근데,
그런
나를 뽑을,
진짜.
느낌은 없- 없거든요, 사실.
아니, 나를 뽑을 거라고요, 형.
그래도 어쨌든 간에 전역한 지 얼마 안 되고 빠른 기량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이영호가 널 뽑는다고? 왜?
태태, 태태전 뽑겠죠.
싶어서 네, 에이에스엘 최선을 다해서
한두열 뽑을 것 같은데? 스팍을,
아니, 그러니까 두열이도 넣고, 나도 넣겠죠, 형.
네, 많은 노력의
아, 둘을, 둘을,
조가,
결실을 오늘 맺으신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둘을 넣을 수 있지? 아,
인터뷰 감사합니다.
조가 빡세잖아요. 그 맵이 빡세잖아요, 타종전이.
자, 이렇게 해서 이십사 강 이 조에서 두 번째로 십육 강 진출을 확정 지은 김성대 선수와 함께했습니다. 오늘의 경기 결과 확인 화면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죠.
막말로, 보성이 형 올라오면 보성이 형이랑 나 넣을걸?
음.
에이에스엘 시즌 오 이십사 강 그룹 이의 대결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오늘 변현제와 김성대 선수, 이 두 선수가
네.
근데 나도 뭐 A조 가는 거 뭐 나쁘진 않고, 그냥
예상을 뒤엎는 결과를 만들어냈어요.
그렇죠. 뭐 변현제 선수의 플레이도
A조에서 이 등으로 간다 마인드가 더 나쁘지
근데
빛났고 김성대 선수의
않아, 오히려.
A조에서 이 등으로 간다 마인드가 좋아.
경기도 빛났습니다. 그래서 어, 김민철 선수와 조기석 선수가 떨어지는 이변 아닌 이변이
어, 형도 올래요?
아니다, 그냥 다른 조에서
만들어졌네요.
네,
할래.
승리했어요.
큰
아.
네.
우려가 이 두 명의 선수는 오프라인 무대에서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는
형은 D조 가고 싶죠?
맨 마지막 조?
것이었었는데 이 두 선수가 그걸 다 그냥
어.
네.
네.
부셔버리면서 아, 에이에스엘 그 커리어가 높은 아, 두 명의 선수를 아, 밀어내버렸습니다.
맨 마지막 조가 좋지.
그렇죠. 변수가 많이 나오는 에이에스엘 시즌 오 이십사 강 경기입니다. 이어서 이제 이십사 강의 마지막 F조의 대결이 기다리고 있는데, 자, 우선 그 전에 올라간 선수의 명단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와, 테란 초라한 거 봐.
테란이 오늘 조기석 선수님 못
육육이?
테렉, 진짜 테렉이, 와.
올라가면서 아직까지 두 명이고요. 저그 여섯에 프로토스 여섯, 저그와 프로토스 황금 밸런스예요.
같이 힘내자, 영호야.
그렇습니다.
우리 둘이, 우리 둘이
테란은 커플이죠, 지금.
네,
예, 테란
힘내자.
테란은
커플만 있고 나머지는 진짜 대가족이거든요. 여섯 명, 여섯 명씩.
예, 그렇죠. 이게 수적으로 테란이 기가 죽을 수밖에 없거든요.
예, 테란은 프로토스와 저그에게 다 털려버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이 비슷비슷한 아, 균형이 어느 정도 이 맞춰질 것 같았던 이 이십사 강이 자, 지금 거의 마무리되어가는 그런 상태에서
아니, 삼,
네.
금요일날 성남 왜
테란 숫자가 너무 적어요.
그렇죠.
갔냐고? 성남이 어디야?
테란은 지금 이 대 십이 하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근데 둘 다 우승자 출신이고, 예, 그리고 여러 번 에이에스엘에서 연속해서 우승을
예, 어떤 결과가 펼쳐질지. 네.
어, 형도 올래요?
차지하면서 이변 아닌 이변이 만들어졌네요.
아니다, 그냥 다른 조에서 할래.
네, 큰
승리했어요.
아.
네.
우려가 이 두 명의 선수는 오프라인 무대에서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는
형은 D조 가고 싶죠?
맨 마지막 조?
것이었었는데 이 두 선수가 그걸 다 그냥
어.
네.
네.
부셔버리면서 아, 에이에스엘 그 커리어가 높은 아, 두 명의 선수를 아, 밀어내버렸습니다.
맨 마지막 조가 좋지.
그렇죠. 변수가 많이 나오는 에이에스엘 시즌 오 이십사 강 경기입니다. 이어서 이제 이십사 강의 마지막 F조의 대결이 기다리고 있는데, 자, 우선 그 전에 올라간 선수의 명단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와, 테란 초라한 거 봐.
테란이 오늘 조기석 선생님 못
육육이?
테렉, 진짜 테렉이, 와.
올라가면서 아직까지 두 명이고요. 저그 여섯에 프로토스 여섯, 저그와 프로토스 황금 밸런스예요.
같이 힘내자, 영호야.
그렇습니다.
우리 둘이, 우리 둘이
테란은 커플이죠, 지금.
네,
예, 테란
힘내자.
테란은 예, 그렇죠.
커플만 있고 나머지는 진짜 대가족이거든요. 여섯 명, 여섯 명씩.
이게 수적으로 테란이 기가 죽을 수밖에 없거든요.
예, 테란은 프로토스와 저그에게 다 털려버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이 비슷비슷한 아, 균형이 어느 정도 이 맞춰질 것 같았던 이 이십사 강이 자, 지금 거의 마무리되어가는 그런 상태에서
아니, 삼,
네.
금요일날 성남 왜
테란 숫자가 너무 적어요.
그렇죠.
갔냐고? 성남이 어디야?
테란은 지금 이 대 십이 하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근데 둘 다 우승자 출신이고, 예, 그리고 여러 번 에이에스엘에서 연속해서 우승을 차지하면서
예, 어떤 결과가 펼쳐질지. 네.
성남?
나머지 이제 그 종족들 열두 명을 모두 다 상대할 만큼의 실력을 가지고 있긴 합니다만은 인원이 조금 더 추가가 되면서 세 명까지 맞출 수 있을지는 화요일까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성남을 왜 갔지 내가? 성남 간 적 없는데? 금요일날 공식 방송한 날이잖아. 화이랑. 음. 서울에서 방, 서울에서 방송, 방송했는데?
네, 이어서 다음 매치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에이에스엘 시즌 오 그룹 F조의 대결입니다. 염보성, 박지호, 이제동, 진영화 선수예요.
와, 진짜 대박 매치다.
아, 예. 테란의 희망, 염보성.
와. 네, 마지막 희망.
<laughs> 예.
예, 지금 라스트 테란이거든요.
예.
네, 그래서 여기서 올라가면요, 삼 대 테란 되는 거예요.
예. 예.
이번에 F조에서 올라가면 지금 두 명밖에 없기 때문에 삼 대 테란 그냥 확정입니다.
예. 게다가 상대가 박지호입니다.
네.
예, 이게, 아, 그래도 이
와.
진짜 제동이 형은 무조건 확정이다.
과거에 그, 아, 함께
이렇게 확정,
네.
네.
지냈던, 예, 그런 선수들 간의 그런 대결, 예, 마음 아픈 그런 전투를 펼칠 수밖에 없는 염보성이거든요.
확정인 건 진짜.
그렇죠. 거기다가 이제동 선수, 진영화 선수.
투토스라서, 투토스라서 좀 편하겠네, 제동이 형은.
예전에 한때 이 주전 멤버로 활약했던 이 네 명의 선수가
뭐, 테란도 편하니까, 테란도 편한 친구 있으니까.
그렇죠.
총출동하네요.
예, 진짜 화려한 멤버를
편한 친구.
음.
자랑하는 그룹 F조의 경기가 다섯 시부터 시작이 되고요. 야, 다섯 시 경기가 이제 끝나게 되면은 바로, 어, 조금
아니, 여기서 영화형 올라가면은 대박 아니에요?
올라가면 대박이지.
잠시 쉬었다가 십육 강
네.
방송 안 하는데 올라가면?
조지명식까지 진행이 되니까 화요일, 화요일 날은 정말 오늘만큼 많은 분들이 현장을 찾아주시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음. 아, 내일 모레 또 서울 가야 되네. 저는 빡세네.
왜, 왜 가요?
이거 우리, 이거 우리 하,
아, 이거 로시, 조지명식?
아, 이제 진영화 선수는 여기서 이제, 어, 영화 같은 그 플레이 한번 보여줘야
하러 가야지, 어.
아, 조지명식 하러 가야 되네.
됩니다. 예, 확실히 여기 존재감을 드러내줘야 돼요.
빡세네, 빡세.
네.
아, 그렇죠.
이 선수 우여곡절 끝에 지금 다시 올라왔거든요.
예, 또 이제동, 염보성 선수라는, 아, 또 이 강한 선수들이, 아, 남아있긴 합니다만, 자,
내가 봤을 때 지우 형은
어.
자신의 그 진가를 보여줘야죠.
뭔가 좀 친맵들이
네.
다시 꿈을 꾸고 있는 진영화 선수의 활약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있어서 빡셀 것 같고,
경기 종료 후에 십육 강 조지명식이 펼쳐지게 돼요.
영화 형은 가능성이 아예 없진 않은 것
그러니까요.
예,
같은데.
음,
그래서 자, 이날은 경기 중계 시간이 굉장히 깁니다.
예.
약간 보성이 형이랑
네, 야근이죠.
야근이죠, 야근.
제동이 형
예.
경기 길어진다니까 너무
확률이 높지만,
어,
표정이 밝아져서
근데 제동이 형은 거의
예,
예, 보는 입장에서 기분이 좋네요.
구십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그러니까요.
네.
뭐 거의
네,
음,
올라간다면,
끝날까요?
음.
뭐 편하신 대로 하시죠. 예, 뭐, 예.
알겠습니다. 네, 이제 이십사 강 대결이 아, 한조 경기만 좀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보성이 형은 약간 육십, 육십, 칠십?
십육 강에 올라간 선수들 조지명식이 펼쳐집니다.
진영아 게임 얼마나 했느냐에 따라 좀만 했어도 가능성 있지.
여러분 오늘 화요일날 오셔서 함께 해주시고, 예, 부탁, 어, 뭐 함께 오셔가지고 지켜봐 주시길 바라고 선수들에게 힘이 돼주시길, 예, 바랍니다.
그러니까 요즘 게임 구경하고 요즘에 게임을 만약에 하- 누구랑 연습을 했으면,
그렇습니다.
네, 힘이 돼줘야죠.
음.
그럼요. 이제 저희가, 어, 저희는 중계하는 사람들이고, 예, 현장에 많은 분들이 또 찾아오셔서 재밌는 치어풀들이나 응원까지 해주시면은
몇 게임이라도 했으면 가능, 가능성 있지.
네.
당연히 선수들이 거기서 또 힘을 받는 거죠.
그렇죠.
예, 더불어 이제 우리
웬만하면 보성이 형 올라가겠지.
예,
임성춘,
웬만하면.
임성춘 해설위원은.
예, 임성춘 해설위원도 이제 힘을 많이 받아야 되니까 현장에 많은 분들이 오시지 않으면은 힘을 발휘할 수 없거든요.
아, 트리블 중독자님 애드벌룬 고맙습니다.
그러니까요. 제가 진짜, 어, 심적으로 뭐 힘든 상황이 있어도 항상 저는 임성춘 해설위원을 보면서, 어, 또 많은 행복을 좀 얻고 있거든요.
와, 민철이가 떨어지네.
어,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
아, 근데 민철이가 떨어지네,
예, 되게
드리면서 저는 이만
진짜.
째려보는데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예.
네, 오늘 함께해 주신 이승원 해설위원, 임성춘 해설위원, 어, 오늘 고생해 주셨고요.
아, 나는 김민철, 김성대 예상했는데.
진행에는 박상현이었습니다.
야, 김성대, 김민철 예상.
저희는 삼월 이십칠일 화요일 오후 다섯 시입니다.
야, 성대가 승자전에서 이겼, 내 예상대로 이겼으면 됐다니까요, 형.
오후 다섯 시 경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
함께해
음,
예상대로 딱 됐잖아요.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음.
민철이 이 등 진출, 토스전 하고. 성대도 얘기하네요, 형. 자기가 유리했는데 그 심시, 그,